단톡방, 다이아 단톡방에서 제일 마지막에 메시지 쓴 사람 누구예요? 예빈이. 예빈이가 엄청 귀여운 이모티콘을 하나 보냈어요. 이렇게 강아지가 이렇게 뽀뽀하고 있는 이모티콘. 아까 멤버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왔거든요. 첫 시작도 예빈이었어요. 예빈이가 새해 복 많이 받으 이렇게 와서 주르르 이렇게 답장이 왔네요. 단톡방에서 누가 제일 말 많이 해요? 누구일 것 같아요? 누구일 것 같아요? 예빈이랑 은채가 막상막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거의 예빈이가 스타트를 끊고 채원이가 막 이상한 드립치고 멤버들 웃고 막 니스 언니가 애들아 보고 싶어 이러면은 희연이가 뻥치지 마요 이러고 그런답니다. 은근히 근데 희연이가 많이 보내요. 막 그거 뜨개질한 것도 보내고. 근데 저, 저한테도 곱창밴드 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파란색? 이거를 안 볼 것 같은데 보신다면 저도 하나 만들어주세요. 저 좋아하거든요. 곱창밴드. 여러분들이 전달해주세요. 코지 룽지 인스타는 룽지가 직접 올리나요? 네! 룽지한테 제가 관리를 맡겼고 코지는 좀 무심한 편이어서 룽, 룽지가 담당해서 사진이랑 멘트랑 올리고 있어요.